오늘은 미국의 니미츠급과 영국의 퀸엘리자베스급 두 항공모함을 비교합니다. 두 함정은 설계 목적이 완전히 달라 비교할수록 해군 전략의 본질이 드러나는 조합입니다. 먼저 규모입니다. 니미츠급은 배수량 십만 톤, 길이 삼백삼십삼 미터로 세계에서 가장 거대한 항공전력 플랫폼입니다. 퀸엘리자베스급은 약 칠만 톤, 길이 이백팔십 미터로 더 작지만 현대적 설계로 효율성을 높인 항모입니다. 탑재 항공기에서도 차이가 확실합니다. 니미츠급은 에프에이 오십팔, 전자정의, 조기경보기까지 포함해 칠십칠, 팔십 대의 대규모 항모항공단을 운용합니다. 공중지배, 정찰, 타격까지 모든 임무가 가능합니다. 반면 퀸엘리자베스급은 에프 삼십오 비 중심으로 약 이십사, 삼십육 대, 작전 개념이 더 단순하고 다목적 임무에 최적화돼 있습니다. 이륙 방식에서도 철학이 갈립니다. 니미츠급은 증기 캐터펄트로 무거운 무장도 사출해 전투기 성능을 최대치로 끌어냅니다. 반면 퀸엘리자베스급은 스키점프대 방식을 사용해 이륙은 유연하지만 무장 제한이 존재합니다. 추진 체계 또한 크게 다릅니다. 니미츠급은 핵 추진으로 이십 년 이상 연료 보급 없이 작전이 가능하고 지구 반대편에서도 장기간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퀸엘리자베스급은 가스터빈과 디젤을 사용하기 때문에 정기적인 연료 보급이 필요합니다. 장기 작전 지속 능력은 니미츠급이 압도적입니다. 방어력도 비교해보면 니미츠급은 CIWS, 람, 전자전 장비에 이지스 호위함까지 포함돼 방공 능력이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퀸엘리자베스급도 스텔스 선체와 방공 무장을 갖췄지만 나토 연합작전 중심이라는 점에서 설계 방향이 다릅니다. 운용 개념은 더욱 분명합니다. 니미츠급은 전 세계 어디에서든 미국의 힘을 직접 투사하기 위한 전략 플랫폼입니다. 그 자체가 하나의 이동식 군사기지입니다. 반면 퀸엘리자베스급은 유럽 대서양 중심의 지역 임무, 그리고 나토와의 연합작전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니미츠급은 규모, 항공단, 추진력, 전투 지속 능력 등 모든 면에서 세계 최강 항공모함으로 평가받습니다. 퀸엘리자베스급은 효율성과 현대적 개념을 담은 새로운 세대의 다목적 항모입니다. 두 항공모함은 단순히 누가 더 강하다가 아니라 각 나라의 전략을 정확하게 반영한 결과물입니다. 니미츠급은 전 세계를 향한 힘, 퀸엘리자베스급은 유럽 연합작전의 중심이라 할 수 있습니다.